자, 부산 아재올시다. 오늘은 특별히 제주도 오마카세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장똘뱅이 오마카세. 자, 한번 들어가 볼까? 예. 금일은 3만원부터 출발한답니다. 휴. 코스가 여러가지 있는데 잘 먹었다 스페셜 특모듬 3만원짜리 55,000원짜리 이렇게 있는데 뭐 아주 좋다. 싱싱한 회를, 생선을 뜨는 사장님의 모습을 찍어보았다. 팔딱팔딱스. 아주 신선함이 바로 느껴진다 이 말 아닙니까? 예. 벽면에는 이렇게 사인이 되어 있는데, 낙서가 되어 있는데, 많이 보던 게 있네. 부산 아재 맛집 탐방기 유튜브 구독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오마카세 38,000원짜리를 시켜보았다. 탕수육, 김밥, 튀김 이렇게 먼저 나오고 간장 종지도 깔리면서 이게 바로 앞그림기라. 이게 타코, 와사비, 알밥, 우니, 참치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찌긴다. 제주 왔으니까 한라산 한 잔 먹어봐야지. 인정? 한라산 순한 거 한번 시켜가지고 알밥을 한번 비벼 먹어보았다. 예. 잘 비벼가지고 한입 먹어볼까? 잘 안 잡히노 이거. 한입 먹어보면 아주 싱싱함이 느껴지면서 톡톡 터지는 맛이 찌기네. 김밥 튀김도 한입. 맛이 좋네. 이 집 잘하네. 그 다음에 뭐 먹어보지? 탕수육도 한번 먹어볼까? 때깔이 좋네. 내 입으로 컴온. 이게 찹쌀 탕수육이네. 쫀득쫀득하게 맛있네. 찌기네. 남은 알밥을 싹싹 긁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까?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사장님 솜씨가 보통이 아니네 이거. 찌기네. 예. 고노와다도 나왔습니다. 고노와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노와다. 그리고 회가 깔려 있습니다. 회, 각종 신선한 회가 이렇게 한 10피스 넘게 나옵니다. 예. 맛지기네. 이거는 늑간살구이라고 해서 갈비살 비슷한 건데 해산물에 이제 지겨워질 때 한 점씩 먹으면 좋다 이 말입니다. 예.
늑간살을 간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한번 먹어봤다. 고소하이 맛 죽이네. 예. 회도 한 점 찍어서 먹어볼까나. 역시 오마카세는 바로 스시 아닙니까? 우니가 살짝 올라가져 있어가지고 풍미를 더해줍니다. 예. 와, 이거 바다가 내 입에 들어와 붙네. 이거 뭐 나가라. 고노와다도 잘 섞어가지고 호로록 한번 볼까? 호로록 호로록. 와, 이게 진짜 바다 내음 장렬하는 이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노? 서비스로 나온 지리 매운탕입니다. 뭐 맵지는 않고 담백하이 뭐 찌기더라. 예. 아, 막 영상 또 보고 있는데 군침 다시 도네. 이거 죽겠네. 국물이 담백하이 호로록 냠냠 짭짭 찌기네. 예. 초밥도 나왔다. 초밥 8피스가 나왔는데 이게 막 퀄리티가 이게 강남 한복판에 있는 그런 퀄리티인기라. 예, 진짜로. 장난 아닌기라. 이거 참치 초밥부터 먹어봤다. 와, 막 때깔 막 지기네. 손으로 집어가지고 소밥은 손으로 뭔가 아닙니까? 족발 털기 얍얍 얍 짜세. 서비스로 나온 이거 간장게장도 받았다. 이거 유튜버라고 너무 챙겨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죽겠네. 아직 300달인데 미안하네. 간장게장도 한 입 먹어봤다. 이게 적당히 짭짤하면서 술안주로 또 좋은 기라 이게. 아, 맛지기네. 호로록. 서비스로 나온 리치로 마무리 해보았다. 예. 86,000원 밖에 안 나온 거 보이나 이거. 오늘은 제주도 1등 오마카세를 소개시켜 드렸다. 이건 진짜 구독해야 되고 여기 한번 꼭 가봐라. 제주도 가면은. 알겠지? 대머리 되기 전에 꼭 가봐라. 알겠나? 어? 진짜 꼭 가봐야 된다. 내가 딱 말했다.